그렇죠. 예, 맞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뭐 옷도 몸에 맞는 게 잘 없는 편인데 작가 생활은 그래도 몸에 좀 맞는 것 같다. 예, 교수로도 활동하고 있으면서 예, 여러 가지 책들을 내는 작가로도 꾸준히 활동해오고 있는 곽재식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십 대 초 이때만 하더라도 이게 직업이 될 거라고는 진짜 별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글 쓰는 게 재밌다라는 건데, 그래서 소설을 한 편, 두 편씩 그렇게 쓰기 시작하던 게 지금도 제가 활동하고 있는 어, 웹진 거울이라는 곳에 그런 단편 소설을 가끔 이렇게 이제 올리게 되었었는데, 이천육 년에 봄에, 지금도 제가 그, 신, 그 순간이 기억이 나는데 버스를 타고 가고 있던 중이었어요. 어, 뭐 연락이 온 거예요, 연락이. 모르는 사람한테 연락이 왔어요. 어, 엠비씨 드라마국의 어, 피디 분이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한 시간짜리 짤막한 드라마를 연출을 자기가 해야 될 일이 생겼는데 우연히 인터넷 사이트에서 어, 당신 글을 봤는데 어, 재밌더라. 드라마화를 해보고 싶다. 아, 그때 깜짝 놀랐죠. 되게 신기하고 어, 들뜨더라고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때 약간 바람이 좀 많이 들었어요. 첫 발자국을 내딛는 게 어, 텔레비전으로 이런 식으로 가면 정말 책 내면 베스트셀러 되는 거 아니야? 영화도 이제 막 곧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뭐, 뭐 별별 생각 다 하면서 그때 하여튼 글을 쓰는 거, 소설을 쓴다는 거에 대한 태도가 딱 바뀌었어요. 열심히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 어, 잘 안 되는 기나긴 시기를 거쳐서 어, 돌에 붙어있는 이끼처럼 어, 자리를 잡아가지고 지금까지도 작가로 생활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사극 이런 소설을 하나를 써야 되는 일이 생겼어요. 어, 조선시대로 또 완전 뛰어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걸 한번 제대로 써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조선시대에 쓴 조선시대 이야기 책 중에 대표적인 책이라고 할 수 있는 어우야담이라는 책을 샀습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하게 읽었어요. 차분차분 읽으면서 재미있는 소재가 될 만한 거, 이런 걸 따로 메모해서 좀 정리를 해놓고 소설대로 다 썼는데, 그 이야기거리 중에 상당량을 차지하는 게 괴물에 관한 이야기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조선시대의 괴물 이야기 읽을 만해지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뭐 다른 소설 쓰실 분들도 소재로 많이 활용을 하시고 재밌게 활용해 보시라고 그러면서 인터넷에 공개를 했어요. 그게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아, 한국에 이렇게 희한한 이상한 괴물 이야기들이 다채롭게 있는지 정말 몰랐습니다. 최고입니다. 막 이런 분들이 막 있는 거예요. 아, 좀 기분 좋게 느껴지는 거예요. 꾸준히 이제 계속 쌓여가지고 한 뭐 이백 몇십 가지 정도의 괴물을 정리한 책이 되고, 괴물 전문 작가 막 이런 식으로 자리 잡게 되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어, 한국 괴물백과 이 책이 어, 잘 될 것 같은 책이라서 막 너도나도 내자고 해가지고 금방 나왔느냐, 전혀 아니었거든요. 한국의 괴물 자료, 물론 어떤 매니악한 사람들이, 매니아들이 그런 거에 관심 갖는 사람이 있겠지만 그 몇 권이나 팔리겠냐, 음, 시장성이 없다. 뭐 책이 나오고 나니까 제일 잘 됐어요, 제 책 중에. 그래서 참 알 수 없다. 어, 세상 일이란 게 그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됐고, 작가로서 뭐 좀 이렇게 길게 내다본다라는 거라든가 많은 경험을 준 계기가 된 것이 어우야담과 거기에서 이어진 한국 괴물 백과다라고 어, 돌아보고 있습니다. 어우야담은 어, 어우, 어우라는 게 이제 사실 어우당이라고 하는 이제 사람의 호를 말하는 거죠. 유몽인이라고 하는 조선시대의 유명한 작가이자 정치적으로도 사실은 어느 정도의 입지가 있었던 인물인데, 작가로서 글을 쓰는 것으로는 지금까지도 훌륭한 재밌는 개성적인 글을 쓴 것으로 뭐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유몽인 선생의 글을 보면 조선시대 사람의 글입니다만 좀 환상적인 글, 경이롭고 신비한 이야기를 어떤 시나 산문으로 표현하는 거, 이런 거에 좀 특기가 있으셨던 분인 것 같아요. 이분이 쓴 이 어우야담이라고 하는 이 책은 신기한 이야기들도 좀 많이 있어요. 괴물 이야기, 귀신 이야기 이런 거에 대한 비중도 상당히 차지하고 있죠. 한편으로는 이 유몽인이 재밌다고 생각할 만한 이야기거리가 될 만한 건 그냥 아무거나 막 다 들어가 있어요. 내용 중에 보면 뭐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중국보다 더 서쪽에 머나먼 나라에 가면 그 사람들은 기독교라는 종교를 믿고 있다더라. 이런 것도 신, 제, 유몽인 입장에서는 신기하고 재밌는 이야기거리네 라고 하면서 어, 생각할 수 있잖아요. 또 기독교에 대한 어떤 조선인의 인상 뭐 이런 것도 이야기 중에 하나로 박혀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기한 괴물 이야기, 귀신 이야기 같은 게 담겨 있는 책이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조선시대 사람들이 갖고 있던 여러 가지 세상을 보는 관점, 상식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 있는 내용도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는 재밌는 구성이 많은 이야기책이 여우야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좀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사실은 저는 한 이십몇 년 전부터 아, 두나 작가님이 정말 훌륭한 소설을 쓰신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아, 이분이 한국 에스에프에서는 최고의 거장이다. 전 세계 에스에프 작가들 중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신 작가님들 중에서는 거의 최상위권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저는 속으로 했었고, 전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고백을 하자면 사실은 이천 년대 초에 그런 생각을 하고 막 이렇게 막 감탄을 했을 때는 그때만 해도 에스에프가 지금보다 좀 덜 대중적이었어요. 그래서 에스에프는 좀 이렇게 매니아, 고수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에스에프 작가 누가 뛰어나냐 막 이런 거 얘기하면 대부분 이제 어, 예로부터 활동한 어떤 거장, 어, 고전 작가, 미국, 영국 작가님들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그런 분들 이름을 딱 대면서 사실은 뭐 미국의 누구누구 작가 소설이 정말 시대를 앞선 뛰어난 걸작인데 우리나라에 아직 번역이 나온 게 별로 없어가지고 원서를 사셔 보셔야 되는 게 안타깝네요. 근데 그런 사람들 앞에서 저는 듀나 작가가 최고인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하기가 약간 좀 이상하게 부끄러운 거야. 뭔가 얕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들고, 아유 못 모르고 그 한국 작가 소설 몇 개만 읽어보고 그게 최고다 어쩌고 하지 마세요. 어, 막 비판할 것 같은 거야. 저 지금도 되게 후회하고 있어요. 좋은 거를 좋다고 얘기하고 뭐 그렇게 부끄러워했을까? 제일 중요하다. 어, 그리고 의외로 듀나 작가님 소설이 생각보다는 많이 안 알려져 있어요. 더 많이 알려야 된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래가지고 생각을 다 바꿨어요. 아, 뭐 이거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다. 뭐 괜히 뭐 대단한 거장의 이름을 주워 섬기고 해야지 내가 막 고상해 보이고 뭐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 정말로 나에게 영향을 많이 미치고 나에게 많은 감동을 전해준 그 사람의 이름을 솔직하게 말하는 게, 혹시 듀나 작가님의 소설을 안 읽어보셨으면 특히 이제 초창기에 좀 활동하셨던 그 단편집 중심으로 그런 게 아무래도 좀 쉽게 쓰시고 처음 읽었을 때 와닿게 쓰신 것들이 많아요. 그런 거 중심으로 꼭 한번 여러분들도 읽어보시라고 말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듀나 작가님 단편소설 중에 보면 꼭두각시라는 게 있고 꼭두각시들이라는 게 있습니다. 꼭두각시가 먼저 나온 거, 꼭두각시들이 나중에 나온 거예요. 이 몇 장 안 되는 단편소설이거든요. 정신을 조종하는 그런 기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촘촘하고 아주 잘 짜여진 이야기의 어떤 방향이 반전에 반전하면서 계속해서 새로운 사건, 새로운 수수께끼를 파헤치는 이야기가 쭉 연결되는데, 아, 진짜 쫄깃하죠. 어, 이런 신선한 발상에 좋은 주제의식을 갖고 있고 어떻게 이렇게 잘 읽히게 재미나게 이야기로 또 이거를 표현을 했을까. 읽고 나면 재미있고 웃기고 감동적이면서도 사회에 대한 어떤 통찰 이런 것도 전해주고, 그 처음 읽었을 때 이거 진짜 걸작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이야기는 사회에 대한 비판의식이 강한 소설이면서도 경쾌한 느낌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도 되게 좋다고 생각했고, 낡은 기억의 자네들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어, 진짜 이 묘한 소설이에요. 길 가다가 우연히 자기하고 똑같이 생긴 사람을 보는 소설이에요. 어떤 놀라운 결론으로 이어지는 소설인데 신기한 어떤 첨단 기술이나 뭐 외계인이나 이런 게 나오지 않아요. 근데 한 오 년 지나가지고 그 책을 다시 읽었는데 완전 걸작인 거예요. 다시 읽어보니 너무 소설이 훌륭한 거예요. 문장 한 문장 한 문장이 진짜 어떤 그 막 분위기를 막 담고 있는 거예요. 어느 여름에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에 서울 시가지의 어떤 분위기 그런 게 문장 하나하나에 막 뚝뚝 떨어지는 듯이 담겨 있으면서도 나하고 똑같이 생긴 사람을 마주한 그 희한하고 이상한 상황이 살살 이렇게 풀려나가는데, 마지막에 끝까지 읽어보면 과연 인생이란 무엇인가, 나란 누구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깊게 생각을 하게 해주는 정말 절묘한 소설이거든요. 마술적 리얼리즘의 대가, 보르헤스 소설하고 좀 비슷하면서 더 뛰어난 그런 소설을 보르헤스 느낌으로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다시 듀나 작가님 소설을 쭉 읽어보면 아, 이게 내가 몰라봤던 숨겨진 걸작이네, 이런 게 또 나올 것 같아요. 요즘은 한국 에스에프에 뛰어든 작가들이 많고 한국 에스에프가 많이 좀 어, 발전을 했기 때문에 듀나 작가님 막 그렇게 어마어마하게는 안 보일 수도 있어요. 듀나 작가님이 처음에 혜성처럼 등장하셨던 구십 년대 말, 그 시점으로 보면 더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그 정도 수준을 그렇게 앞선 시기에 쓸 수 있었을까? 이 사람은 진짜 뭐 미래에서 왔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충격적일 정도로 감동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저런 책 읽는 거를 그래도 좀 좋아하는 편이었어요. 어, 난 뭐 모험소설, 보물섬이라든가 십오 소년 표류기, 에스에프도 좋아하는 편이었고, 추리소설. 추리소설은 추리를 하면서 머리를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걸 읽어야 논리적인 사고력이 발달하면서 공부를 잘하게 된다라고 해가지고, 추리소설 어떻게 보면 막, 막 살인 강도 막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 적당히 어린이 버전으로 바꿔가지고 학급 문고 이런 데 많이 이제 꽂혀 있었단 말이죠. 추리, 추리, 추리소설의 어떤 입구라고도 할 수 있는 셜록 홈즈 어, 시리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빠졌던 거는 저는 뤼팽 시리즈에서 많이 빠졌던 것 같고요. 뤼팽 시리즈가 진짜 뤼팽의 고백이라는 거를 제일 먼저 읽었어요. 어린이 소설에서 좀 볼 수 없는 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딱 읽어보니까 평범한 추리소설 흐름하고 완전 다른 거예요. 주인공이 범죄를 저지르는 쪽인 거예요. 경찰, 탐정 이런 사람이 아니야. 도둑놈이 주인공인 거예요. 이게 어린 마음에 보기에는 완전히 혁명적인, 완전 파격적인 소설인 거죠. 나쁜 놈이지만 뭔가 멋이 있고, 도대체 이놈의 정체는 뭘까? 아, 정말 신기하네. 이러면서 계속 빨려드는 그 맛이 있더라고요. 책을 읽다가 이 페이지가 넘어가는 게 약간 좀 아까워질 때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밌는 책이 있는데 이거밖에 안 남았다니. 어, 읽다 보면 자꾸, 자꾸 남은 걸 이렇게 집어봐. 전체 책이 요만큼, 아, 지금까지 읽은 게 이만큼인데 남은 게 요만큼이구나. 그러면서 막 짚어봐요. 그러면 줄어드는 게 너무, 너무 아까운 거야. 아, 책 읽는 게 이 정도로 어, 페이지가 줄어드는 게 아까울 정도로 재밌게 보게 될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어릴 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책이 딴 매체보다 제대로 꽂히면 훨씬 재밌습니다. 책은 내가 혼자서 순전히 읽는 거잖아요. 그죠? 책은 이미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걸 내가 읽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읽을지, 천천히 음미하면서 읽을지, 빨리빨리 훌렁훌렁 읽을지, 한 번 읽었던 걸 다시 한 번 읽어보면서 다시 한 번 좀 이렇게 깊이 생각을 가다듬을지. 영화를 볼 때 나오는 속도는 영화를 만든 감독이 정해놓은 거예요.
어, 감동적인 소설을 읽을 때도 아, 이 부분 너무 감동적이다 라고 하면서 한 번 더 읽을 때도 있지만, 아주 박진감 넘게 펼쳐져가는 스릴러 소설 이런 거를 읽다가도 갑자기 놀라운 반전이 빡 펼쳐지면 뭐라고? 잠깐만 잠깐만 이게 이런 거였다고 앞으로 다시 되돌아가서 읽게 되고, 그게 책의 묘미예요. 책은 책에 있는 내용을 보면서 그 내용 속에 펼쳐질 상황, 그 상황에 가장 어울리는 모습으로 자기 머릿속에서 자기가 떠올리는 거예요. 나만의 가상현실이 책에 빠져 있으면 내 주위를 둘러치는 거예요. 그래서 책 속에서 등장한 그 마음속의 그 캐스팅은 내 취향에 꼭 맞게 내가 꿈꾸는 그 모습 그대로가 들어오니까 훨씬 더 생생하고 훨씬 더 이상적인 장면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책으로 재미를 느끼면, 책으로 감동을 받으면 남이 만들어서 보여주는 것보다 더 재밌고 더 감동적이다. 이것도 우리가 책을 읽어야 되는 이유이지 않겠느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꾸준히 책을 계속 앞으로도 읽을 것이고요. 어, 책을 읽는 동안은 또 책을 꾸준히 또 앞으로 쓰는 것도 어, 무던히 계속 해나가지 않을까 상상을 해봅니다.